안녕하세요, 뽑자매입니다. 오늘은 포켓몬고 한번 해볼게요. 이제 까는 방법은요, 마켓에서 까시면 되는데요. 아이폰은 영어로 포켓몬고라고 쳐야 되고요. 안드로이드는 그냥 포켓몬고 한글로 쳐도 돼요. 마켓에서는 잘 안 깔린다며요, 지금 렉 때문에.
아, 이거 안드로이드에서는 잘 안 깔릴 때 비행기 모드로 10초간 해놨다가 10초 후에 풀어서 다시 깔면은 바로 깔려요.
아, 그런 꿀팁이 <laughs> 있었네요.
네. <laughs>
이거 처음에 이제 깐 다음에
네네.
보시면은 기본 세팅을 마치고 이제 몬스터를 잡아야 되는데요. 저희가 지금 할 게 바로 몬스터를 잡으러 가는 일입니다. 공원에는 몬스터가 참 많은데요. 저희가 마로니에 공원에 가가지고 몬스터 한번 잡아볼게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중간중간 이렇게 동그라미 여기 돌아가는 이 사각형은 포켓스탑이라는 건데요. 한번 클릭해 보시겠어요? 근처에 있으면은 요거를 돌리면은 요렇게 아이템을 줍니다. 네, 요런 거 꼭꼭 챙기시고 한번 잡으러 가볼게요. <laughs>
이거 항상 하실 때 여기 보시면 위치 항상 켜놔야 돼요.
네, 위치를 항상 켜놓으시고 저거
이제 여기 오면은 이게 범위 안에 들어오면은 이거를 꼭 먹고요.
네, 포켓스탑 먹는 거 꼭 잊지 마시고 <laughs> 너무 멀리 있으면 안 받아집니다.
너무 멀리 있으면 안 받아줘요. <laughs> 이렇게 가까이 원 안에 들어왔을 때 먹으면 됩니다.
먹으시고 저쪽 뒤에 보시면 꽃가루 날리는 저건 뭐죠?
이쪽 지역은 이제 뭐 캐시 같은 거 사용해서 터치는 건데 요거 하시면 30분 동안 주변에 포켓몬이 많이 떠요.
아, 그렇군요.
예, 한 명이 요거 해주시면 다른 사람도 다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달려가면 됩니다.
아, 저거 보이면 달려가면 되는 건가요?
<laughs>
차 조심하시고.
이거 하다가 차에 칠 수도 있습니다.
몬스터가 지금 떴거든요, 옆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잡아보실래요?
클릭을 하고요.
네. 야생 두두가 떴어요, 지금.
그러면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한 번에 맞추셨네요?
고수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도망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잡힌 겁니다.
우와, 신난다. 두두를 잡았다.
<laughs>
두두를 잡았는데요. 지금 언니가 가진 몬스터 볼 수 있나요?
몬스터 같은 경우는 여기 가운데 버튼을 눌러서 여기 포켓몬이 있어요.
네. 네.
들어가면 이렇게 포켓몬이 있어요.
아, 멋지네요. 그래요. 한 몇 마리 좀 더 잡아볼까요?
네. 요거는 가는 길에 요거 받고 저 차에 쳐 죽어요. <laughs>
차 조심하시고. 화면만 보고 가면 다칩니다. 추우니까 조금 적당히 돌아다니셔야 돼요. 되는 건데요.
이거 저희 여기 주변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요 박쥐가 제일 많이 나와요.
나왔다, 나왔다. 주벳, 주벳.
주백 같은 경우는 잡기가 제일 힘들어요.
잘 도망다니기 때문이죠.
공중 날아다녀서요?
네.
좀 잘 맞춰보세요. 좀 더 높이.
<laughs> 저기요. 제 포켓몬볼.
아니, 뽑기는 잘하시면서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제 포켓몬볼 다 써요.
오, 나이스.
같은 경우는 여기 도구에 들어가면 볼 수 있어요.
아, 오, 11개 남았네요.
여기 보시면 포켓몬볼 되게 적은 거예요.
아까 보셨던 이 루어 모듈, 요거를 사용하면은 이제 꽃가루 날리면서 주변 사람한테도 영향을 주고, 예, 포켓몬 불러내는 겁니다.
그리고 완전 조금 좋은 포켓몬일 때 놓치고 싶지 않으면 이거 라즈 열매 먹이면서 하면 잘 잡힌대요.
오, 꿀이네요, 꿀.
이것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또 포켓몬이 또 있네요.
요거 잡고 마무리하는 걸로? 네, 손 시렸거든요. <laughs>
<laughs> 나니? 이렇게 쳐대요, 얘가. <laughs>
니드리노 얘, 한번 진화된 앤데?
아, 진짜요?
니드런인가 그거 진화된 겁니다, 지금 이거.
오, 다시 도망갔어.
그거 라즈베리 한번 줘보면 안 돼요?
근데 레벨이 좀 낮은 애라 이럴 때는 가방에서 라즈 열매를 줘요. 유혹하는 거죠. 야! <laughs>
오! 이제!
하트가 생겼어요. 바로 들어옵니다. <laughs>
오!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오, 잡혔네요. 이거 신기하네요. 와, 니드리노 잡았어요. 오, 새로운 포켓몬! 도감에 등록됐습니다. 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도 포켓몬 많이 모으시고 여기 관장님 되시길 바랄게요.
관절.
레벨업 하면 많은 아이템 주고요. 요게 관장님이 되어가지고 멋진 포켓몬 트레이너가 되길 바랄게요, 여러분. <laughs> 안녕.
안녕.